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성경 통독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통독할 말씀은요. 역대상 26장부터 29장까지 총 4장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사베 가문 중고래의 아들 무셀레미아라. 무셀레미아의 아들들인 마다들스카리아와 둘째 여다야엘과 셋째 스파디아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 여호에네이며 오베드돔의 아들들은 마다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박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단엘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이사갈과 여덟째 부울레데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베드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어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수상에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큰 용사라. 스마야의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바시며 엘사바스의 형제 엘리우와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딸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첫째 딸 반의 단장은 아오아사람 도데요. 또 미글롯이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요. 셋째 딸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사장 여호야대의 아들 분하야요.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라. 이 분하야는 30명 중에 용사요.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안미사바시 있으며 넷째 딸, 넷째 주의관은 요압의아오 아사엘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파디아이니, 그의반에 2만 4천 명이요. 다섯째 딸, 다섯째 주의관은 이스라 사람 사무신이그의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섯째 딸, 여섯째 주의관은 두고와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반에 2만 4천 명이요. 일곱째 딸, 일곱째 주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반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반에 2만 4천 명이요. 여덟째 딸, 여덟째 주의관은 세라족 속 호사 사람 십부게이니, 그의반에 24,000명이요. 아홉째 딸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사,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반에 24,000명이요. 열째 딸 열째 지휘관은 세라족 속 누도밭 사람 마하레인이그의반에 24,000명이요. 열한째 딸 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분하야이니 그의반에 24,000명이요. 열두째 딸 열두째 지휘관은 온일 손에 속한 누도밭 사람 헬데니 그의반에 24,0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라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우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그리의 아들 엘리의 세리오, 스무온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파디아요, 레위 사람의 지도자는 금호열의 아들 하사베아요 아론조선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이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물리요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데의 아들 이스마하요, 나달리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여레무시오, 에브라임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문하세 반 지파의 지도자는 푸다의 아들 유에리오. 길라스에 있는 문하세 반 지파의 지도자는 스카르의 아들 이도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네르 아들 야시에리요 다는 여호로 함의 아들 아사레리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요를 다이당의 역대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의 아들 이스마웻은 왕의 곡관을 맡았고 우시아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 곡관을 맡았고 글루베 아들 에스라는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맛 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밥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관을 맡았고. 게델 사람 바알 하나는 평야의 감람나무와 폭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고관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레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의 아들 사바스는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메로노 사람 에드야는 낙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떼를 맡았으니 다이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숙부 연하다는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항모니의 아들 여희엘은 왕자들의 수송자가 되었고, 아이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사랑 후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분하의 아들 여호야다와 아비야다는 아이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아멘. 네, 이어서 28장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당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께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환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하나님이 유다 지팔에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 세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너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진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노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깊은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내가 그를 버리면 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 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이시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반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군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섬명하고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대에 쓰는 은 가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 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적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각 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곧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술에 곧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연약계를 덮는 것이더라. 다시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 또 그가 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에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이 성전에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또 모든 공사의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것이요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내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아멘. 네, 이어서 29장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기당에 온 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놋과 철과 나무와 또 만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치석과 마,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수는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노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만 달릭 은만 달란트와 논만 달란트와 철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부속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사람 여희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전국관을 드렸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들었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렸으므로 다이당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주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시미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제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만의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니 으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명과 윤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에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다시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성축하라 하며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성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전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천마리오 수양이 천마리오 어린양이 천마리오 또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재물을 드리고 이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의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윗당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요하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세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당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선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던의 글과 선견자 가세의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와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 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아멘. 네 이렇게 오늘 통독 분량을 마무리했습니다. 내일도 열심히 함께 통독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